자, 아론 형 먹는 포즈는 무조건 들어갈 거니까. 네.
오케이 오케이.
사과 백호네요. 사과 백호.
크, 과즙이 파.
과즙이
<laughs>
귀엽게 예쁘게 상큼하게 해주세요.
젤리 맛, 젤리 맛 좋다.
젤리의 맛.
젤리 맛. 자,
와.
아, 백호 유행어가 좀 많아요. 백사촌도 있고 젤리의 맛도 있고.
이게 바로 재미의 맛.
어, 그 사과 같은 느낌이라서 그래요.
혹시 원하는 포즈 있나요?
개죽이.
개죽이.
자, 아론 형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스파클링도 있어. 자, 이 제품을 들겠어요.